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어, 엔케이맥스입니다. 엔케이맥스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계속해서 신고가를 기대감으로 어, 종가 베팅도 했던 그런 종목인데요. 일단 전, 전날 어제 이제 시간에서 바로 이제 하락을 보여주는 모습에, 아, 차라리 그냥 이 종목은 내일 더 하락을 할 수 있다 예상을 조금 하여서 네, 장중에 이제 시간에서 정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런 식으로 물량이 다 나와주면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장중에 한번 뉴스가 좀 나왔었죠. 네, 엔케이 세포치료제 잠재력이 뭐 높다, 세계 첫 허가 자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거는 그냥 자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직까지 결정이 난 것도 아니고 어, 조금 긍정적인 뉴스다라고 조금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구간에서 그래도 아무래도 사람들이 마지막 기회다 싶어서 매도를 하기 위해 불타기와 물타기를 조금 많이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 추세 같은 경우에는 이때 잠깐 반등폭을 발생을 하였지만 오일선을, 네, 이동평균선 오일선을 설정해 둔 건데요. 추세가 전환이 되지 못하고 네, 오늘 장중에 빠지려고 했던 그 물량을 이제 이탈을 시키면서 아무래도 투자 심리가 많이 안 좋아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 경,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쓰는 지표를 통해서 어, 잡는 구간, 뭐 단타 매매 구간이 조금 있었지만, 그래도 이런 종목들은 네, 최대한 잡지 않고 한 번 더 음봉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것도 좀 생각을 하면서 네, 차근히 어, 매매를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보유자가 있다라면은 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 알겠지만, 최대한 주식은 이동평균선 오일선만 깨진다면은 어, 깨질 경우 두 번 정도라도 터치가 이루어진다 하면 그때는 좀 정리를 하는 게 네, 좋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경우 같은 이제 이런 경우에서는 어, 아무래도 빠지는 상황에서 이제 음봉이 좀 빠지는 상황에서 거래가 확 터지지 않는 이상 최대한 좀 버텨볼 수 있다라는 구간이 있을 텐데요. 지금도 이때 보면은 구월 육일 날 충분히 한 번 더 매도를 할 수 있는, 네, 손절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네, 분명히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자리가 왔으면 바로 장중에 손절을 했을 텐데요. 주식은 이제 반등이 나와주는 상황에서 네, 그럴 때 기대감으로 어, 다시 한 번 더 관심 종목을 두고 매매를 잡을 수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뭐 이동평균선을 무시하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때 빠지는 종목들도 정말 다반수고 이렇게 상승한 종목들 네, 몇 종목 절, 정말 없습니다.
아무리 자기가 그 종목에 대해서 재료가 준비가 되어 있고 기대감이 아무리 있다 하더라도 어, 본인이 주포와 세력이 아닌 이상 어, 대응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종목들이고요. 그러면 이때 오일선을 다시 회복을 했다 하면은 분명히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매매를 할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오일선을 빠질 때 강하게 매도가 나왔던 시점을 다시 한번 선을 긋고 손절 대응을 네, 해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조금 기준선을 잡아놨다면 아무래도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를 하면서 상승폭을 기대를 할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었다라고 조금 눈에 좀 보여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만의 어, 매도 구간들 네, 잡혀있는 상황에서 이제는 추세가 빠졌기 때문에 물량들이 좀 빠져나오는 거다, 네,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다음번에도 매매를 하실 때 이런 종목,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최대한 더 고점을 위한 선들, 이제 전날 추세가 좀 잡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 선이 딱 눈에 보여지는 게 있습니다. 음봉이 좀 많이 빠졌던 상황들, 아니면 추세가 좀 전환이 됐던 시점들, 네, 이 구간대가 아무래도 깨지면서 어, 저항대도 이루어지면서 네, 부정적인 자리가 좀 왔죠. 음, 이런 식으로 선을 그어가면서 앞으로 좋은 종목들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거래량이 좀 살아있는 그런 종목들을 하셨으면 좋겠고, 최대한 추세가 방향, 이제 상승 방향으로 조금 확실히 잡힌 그런 종목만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